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게만 느껴지던 겨울을 마무리하는 이월입니다. 막바지 추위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세요. 오늘은 금강경 제이 품 선연기청분 읽어드립니다. 제이 품 선연기청분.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좌기 편단우견 우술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은 희유세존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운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은 선제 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락용문. 선연기청분에서 선연은 수보리를 의역한 이름이고 기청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법을 청하다는 뜻입니다. 편단우견 우술착지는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두 손 모아 절한다는 뜻으로 부처님께 깊은 공경을 드린다입니다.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은 여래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보호하고 생각하며 잘 격려하여 주십니다. 입니다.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공부하는 모든 어진 남자나 어진 여자들이 밝은 깨달음을 향하는 마음을 내어 최상의 행복을 얻으려고 한다면 응운하주 운하항복 기심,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선제 선제 수보리야. 여기서 선은 좋다는 뜻이고 선제 선제 두 번 강조하면 매우 좋은 또는 매우 좋은 질문이다 입니다. 아마도 부처님께서는 수보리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마음 닦는 법 청하기를 기다리셨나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물어보시는 질문에만 답하신다고 하십니다. 여금제청 당위여설, 내가 지금 설명하오니 자세히 잘 들으라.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모든 어진 사람들이 지혜를 닦아서 최상의 행복을 얻으려고 한다면 이와 같이 마음을 닦고 이와 같이 그 분별과 망상을 길들여야 하느니라.
유연 세존 원락용문. 네, 마땅히 그러하옵니다. 세존님. 저희는 법문청해 듣기를 좋아합니다. 제이 품 수보리가 자리에서 일어나 법을 청하다. 이때 장로 수보리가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공손히 두 손 모아 절하고 부처님께 법을 청하였습니다. 존귀하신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보호하고 생각하며 잘 격려하여 주십니다. 세존이시여, 공부하는 모든 어진 남자나 어진 여자들이 밝은 깨달음을 향하는 마음을 내어 최상의 행복을 얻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참 좋은 질문이다, 수보리야. 네가 말한 바와 같이 여래는 모든 중생들을 보살피며 격려하느니라. 내가 지금 설명하오니 자세히 잘 들으라. 모든 어진 사람들이 지혜를 닦아서 최상의 행복을 얻으려고 한다면 이와 같이 마음을 닦고 이와 같이 그 분별과 망상을 길들여야 하느니라. 네, 마땅히 그러하옵니다. 세존님. 저희는 법문 청해 듣기를 좋아합니다. 내일은 금강경 제삼 품 대승정종분 읽어드리겠습니다.